드디어 눈썰매를 타러 갑시다. 보내줘.
안녕하세요. 안녕. 하세요.
오늘 어디 왔어요?
눈썰매장.
눈썰매장 여기 어디예요?
여기 서울랜드예요.
서울랜드예요? 여기 왜 왔어요?
심심해서 왔어요.
심심해서 왔어요. 여기서 뭐 할 거예요?
여기서 놀이기구도 타고 눈썰매장, 아니 눈썰매도 타고 물고기도 잡을 거예요.
물고기도 잡을 거예요?
물고기가 없어도 괜찮아요.
그래요? 물고기 아프지 않아요?
네?
물고기 아프고 괴롭지 않아요? 수연이가 물고기 괴롭힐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자꾸 다시 구해줄 건데요.
다시 구해줄 거예요? 물고기랑 놀아줄 거예요?
구해줄 거예요. 네.
아, 물고기랑 놀아줄 거예요? 오늘 여기서 재밌게 놀 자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서 놀이기구 뭐 타고 싶어요?
여기 저 따라오세요.
이거 타고 싶어요? 이거 엄청 무서워 보이는데요?
작아서 탈 수도 있어요.
못 탈 수도 있어요. 좀 키가 작아서요? 키가 몇이에요?
네. 26점?
그건 몸무게예요. 26점은. <laughs> 120 정도 돼요. 재밌게 놀아요.
네.
네. 수연아, 어땠어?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재밌었어?
이럴 뻔.
몇 번 탔어?
두 번이요.
두 번 탔어?
이거 두 바퀴라서 엄청 재밌어요.
이제 또 다른 거 타러 가볼까? 좋았어. 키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까? 가자. 오, 120cm가 훨씬 넘었어. 멋진데? 이제 130 넘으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탈 수 있다?
그러면은 저것도 탈 수 있어?
그거 잘 모르겠어. 140인지 130인지 모르겠어. 근데 130이 거의 좀 많이 커트라인이 되는 거라서. 오, 많이 컸어.
네.
잘했어요.
자,
라바 어떻게 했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뭐 먹어요?
잠깐만요.
우동? 오, 맛있겠네. 한번 먹는 거 보여주세요.
우와, 정말 잘 먹는다.
이제 이거 먹을게요.
네. 아, 그거 먹을 거요? 먹어요?
오뎅이에요?
아, 어묵.
어묵이 오뎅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묵이 맞는 말이에요.
어묵이 오뎅이야? 응. 생선은?
응?
야미.
야미야미?
있어요.
원하는 맛이 아니에요. <laughs> 알았어요. 맛있게 먹어요.
네.
오늘 즐거워요?
네.
뭐가 좋아요?
점심을 먹고?
그럼 이제 집에 갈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왜요?
이제 눈썰매 타러 가야 돼요.
눈썰매 무섭잖아요.
아이, 안 무서워요.
엄마 무서워서 못 타는데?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런데 눈썰매가 아주 빠르게 가잖아요.
네.
근데 저는 지금 소화 좀 시키고 있는데, 전 지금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뭐라고요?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네.
응, 알았어요. 그래서 집에 갈까요?
아니요?
집에 가면 안 돼요?
네.
아, 집에 가고 싶은데 따뜻하니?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여기. 아니에요? <laughs> 재밌게 놀시다.
네.
드디어 눈썰매를 타러 갑시다. 라바 따라하는 거야? 갑시다. 갑시다. 수연아, 재밌었어? 완전 재밌어? 또 타러 갈 거야? 어, 알았어. 그 높은 걸 타겠다고?
네.
엄청난데? 어른인데? 수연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안전하게 타야 돼요.
네. 잠깐만요.
네. 그거,
이런 나이에 돼야 되는데.
만 65세 이상? 만 65세 이상은 어린이랑 똑같이 저기서 타라고. 수연이 이제 가.
여러분, 눈썰매도 타고 그리고 놀이기구도 많이 탔어요. 그냥 제 친구 이준수예요.
아유, 친구 준수 안녕.
지금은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저녁 맛있게 먹어요.
안녕.